자, 이번에는 부르스 여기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USB도 나와 있고요. 초급에 1번부터 손동작 1번부터에 맞춰서 쉬운 음악에 맞춰서 제가 설명하면서 그래서 USB 사시거나 USB 사시면 책은 당연히 드리고요. 이 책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꺼워요. 한 20페이지 됩니다. 책자 드리고 USB랑 사시면, 그리고 이론도 들어있고 이렇게 시연도 같이 자, 음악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부킹하면요. 자, 부킹하시면 한 번 워밍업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 이렇게. 자, 세 번까지는 괜찮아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이게 1번 발이에요. 1번 발. 여자 오른쪽. 이렇게. 1번 발. 걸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롤링 시켜도 돼요. 이렇게 롤링을 이렇게 앞볼로 이렇게 비비셔도 1번이 돼요. 자, 이제 2번. 여자 왼쪽. 이렇게. 2번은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우리 형님들 나이 들었잖아. 그럼 걷기 힘들다고. 그래서 그냥 롤링만 세 발만 걸으면 돼요. 여기서 세 발만. 아니면 이렇게 다 걸어도 되고. 자, 이제 3번. 지그재그. 지그재그. 자, 서너 번. 자, 이제 4번. 1, 2, 3, 4. 네 번만 할게요. 그래서 4번이라고 했어요. 하나, 둘, 셋, 네 번. 그래서 4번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자, 몸틀기 4번. 이렇게 두 번, 두 번. 자, 이번에는 90도, 90도, 90도. 이번에는 V자. 이렇게 V자. 4번을 이렇게 다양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쯤에서 마무리 서서 부르스 기초가 되겠습니다. 사람 많은 데서는 제자리에 박아서 저처럼 다리는 제자리에 박아놓고 이렇게 너무 많이 하면 지루하니까 방향전환 이렇게 여기까지 쉬었다가 음악이 남았죠. 이제 올라가 1번 봐. 자, 여기서 손동작. 자, 1번 시계 방향, 2번 안으로, 3번 터널.
사실을 받지 못하는
자, 4번. 4번은 등 뒤 손 바꿔서 반대로, 반대로 다시 한번 4번.
흘리는 눈부신
이때는 이렇게 끼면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5번 발 이렇게 걸어서
스치는 어쩌다 내게
여자를 걸어서
참내
이렇게 잡는 게 이렇게 잡잖아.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걸어서. 자, 요쯤에서 한번 쉬어줄게요.
살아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에
건 상태에서, 건 상태에서, 건 상태에서 쉬는 거야.
딸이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그대로 방향 전환. 내려놓고 5번, 5번 돌려서 막아서 터널 들어가면 6번. 자, 7번은 돌려서 막아서 이게 5번인데 7번은 여기서 손 바꾸고 one more time 반대로
사실은 갖지 못한 그리움
다시 한번 이렇게 8번, 8번
속에 난 보낼 뿐이죠.
막아서 여기서 손을 놔요.
스치는 사랑이
자, 여기서 막아주고 같이 돌고 재밌어. 같이, 같이. 자, 9번
참내 나의
허리 말기. 여기서 허리 말기. 이렇게
살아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에 이래라면 어디라도
2번 방. 요건 나중에 한번 다룰게요. 요 나중에 다음 곡에 한번 해보겠어. 9번에 대해서는.
행복
자, 여기까지가 초급 과정이에요. 여자 허리 말기.
행복.
이렇게 허리 말기. 음악이 끝나가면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툭 쳐가지고 돌아서 이렇게 이제 엔딩하는 거예요. 네.